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100회차, 네, 어느덧 100회차까지 왔네요. <clears throat> 100회차 축구 배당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호주 A리그는 지금 시간 관계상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상으로 봤을 때는 일반승에 햄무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언더 1대0을 예상을 해봅니다. 일단은 이거는 시간 내 업로드를 못할 수도 있어요. 넘어갈게요. 네, 16번 세리에 A 라치오 대 제노아 경기고요. 140에 415 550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승헨승 배당이죠. 승헨승 162 언더 배당입니다. 네, 2대 0이네요. 이것도 혹시 기록식 있으면 기록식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기록식 라치오 여기 있네요. 2대 0. 여기 5.6 배당. 네, 얼마 안 되네요. 네. <coughs> 자, 다음 경기 19번 분데스리가 바이에른 뮌헨 대 볼프스부르크 경기고요. 1.09 7배당 13배당을 받았습니다. 일단 2ND 출발이고요. 2핸디 배당이라서 213에 4배당 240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 경기 213 안 들어올 가능성 크죠. 36 안 들어올 가능성 큽니다. 3.5는 오버 가능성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3대1 정도. 어제 리버풀이 3대1이 나왔죠. 그거 이제 햄무에다가 기록식 3대1 이렇게 3대1 8.8배 다 이렇게 맞췄는데 이것도 약간 그런 흐름이 그래요. 3.5바라서 핸승까지는 지금 안 보이고, 그래서 지금 4배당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반승에 이 핸디무 3.5 핸디패 3.5 오버 예상 스코어는 3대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3번 세리에 A 살레르니타나 대 인터밀란 경기고요. 111에 620 13.5배당을 받았습니다. 일단은 무승부 가능성 좀 없고요. 역배 가능성 없고 햄무 이것도 4배당이네요. 이것도 햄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400에 151 아니죠. 햄무 아니고 이거는 핸디패 139 2.5 핸디승, 이거는 <clears throat> 3.5 오버.
3대 1인가요? 그럼 1대 3 정도 이렇게 보여지네요. 일반승 들어오고 <coughs> 핸승 <coughs> 핸디패, 그리고 2.5 핸디패는 안 들어오니까 1득점에 2.5 핸디패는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높죠. 139에 240이니까. 그래서 240 안 들어오면은 2.5 핸디패는 들어올 수가 없고 3배당에 여기는 3.5가 되겠죠. 예. 예상 스코어는 1대 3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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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경기 라리가 27번 셀타비고 대 에스파뇰 경기고요. 182에 315, 370 배당을 받았습니다. 일단은 무배당이 315를 받았기 때문에 약간 애매한 부분이 두 가지가 있어요. 무배당이 315라서 지금 1.82 구간대인데 굉장히 어렵죠. 역배 가능성 있는 배당이죠. 그래서 340, 370 이렇게 보면은 174, 174에 340, 승, 핸승 볼게요. 이것도 언더, 이거는 예상 스코어도 2대 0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토요일 새벽 경기는 경기가 별로 없네요. 이렇게. 그리고 63번 호주 A리그 센트럴 코스트 대 웨스턴 시드니 경기고요. 227에 330, 255, 이거는 2.5 역배죠. 언오버는 네, 언더 0대 1 또는 0대 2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75번은 연기가 됐고요. 78번 호주 A리그 멜버른 시티 대 멜버른 빅토리 경기고요. 네, 일반 승, 승앤승 배당이네요. 일반 승에 핸승 211에 151, 일단 언더 배당, 이것도 2대 0이겠네요. 네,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84번 아랍컵 결승인가요? 3, 4위전인가요? 3, 4위전이고요. 자, 280에 3.05 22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이거는 승앤승 배당으로 보시면 되겠죠. 카타르의 일반승, 핸승 157에 2배당, 오버 배당 0대 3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87번 EPL 경기는 전체적으로 지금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연기가 많이 됐죠. 일단 맨유 경기는 연기가 됐고요. 90번 라리가 라요바예카노 알라베스 경기 164에 330 445 배당. 네, 승앤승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오버는 언더 2대0 이렇게 보시면 되죠. <clears throat> 아탈란타 158에 385 무배당이죠. 무배당하고 승의 핸승 배당 같이 받았네요. 219에 147 일단 오버 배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2대2 무승부하고 3대 1 <coughs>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여기가 202라서 이 경기는 핸승 볼게요. 3대 1 이 정도 아탈란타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96번 분데스리가 라이프치히 대 빌레펠트 경기고요. 370, 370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이 경기 무승부 가능성 있죠. 22146 일단 언더 배당 보시고 무승부 핸디패, 핸디패 또는 지금은 햄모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여요. 햄모 아니죠? 아, 잘못 봤네요. 일반승, 핸승, 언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2대0. 네. 다음 경기 99번 분데스리가 프랑크푸르트 대 마인츠 05 경기고요. 211에 335, 15, 275 이거 전형적인 역배 구간이죠. 핸디 배당도 들어오는 거죠. 이거 완전 공짜죠. 275 그냥 갖고 가시면 됩니다. 언오바는 언더, 네, 0대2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07번, 102번 분데스리가 207에 335, 355, 270 호펜하임 대 묀헨글라트바흐 경기를 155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승앤승. 네. 일단 355, 155라서 207 <coughs> 들어올 가능성 보여지고, 일단 승 핸승으로 보여지고, 2146 일단 오버 배당입니다. 그래서 3대 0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호펜하임의 승리를 예상을 합니다. 일반승, 핸승, 오버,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다음 경기 105번 분데스리가 보훔 대 우니온 베를린 경기고요. 일단 144 250 역배죠. 250 프렌, 언오바는 네, 오바, 네, 2대1 정도를 볼게요. 네, 다음 경기 108번 분데스리가 그로이터 피르트 대 아우크스부르크 390 480. 일단 이 경기 149, 1449라서 요거 안 들어오죠? 안 들어올 가능성 크죠. 그래서 일반승에 핸승, 핸무 양방으로 보여집니다. 이거는 현재 배당으로 볼 때는 햄모에 조금 더 가깝다고 보여집니다. 햄모에 조금 더 가깝고 언오바 봤을 때 네, 오바 1대2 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EPL 마찬가지죠. 158에 대한 285 핸승 배당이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182, 170 언더 배당, 예, 2대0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셈 경기, 왓포드 경기는 웨스트햄 경기까지 취소가 됐고요. 다음 경기 123번 아랍컵 튀니지 대 알제리 경기고요. 144 배당을 받았어요. 237에 144. 일단 237 배당에 여기 144인데 237의 구간대는 핸승 구간은 너무 높죠? 햄무 구간은 맞는데 배당 접점이 안 맞고 무승부 역배, 튀니지의 역배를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결승이죠? 예. 튀니지의 승리, 예, 역배 144 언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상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튀니지의 승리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126번 라리가 소시에다드 대 비야레알 경기고요. 일단 이 경기는 무승부죠. 핸디캡 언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 1입니다. 다음 경기 129번 에레디비시 시타르트 대 위트레트 경기입니다. 일단 150에 395 460 배당을 받았어요. 150, 150에 216. 이 경기 무승부 가능성이 있죠. 50에 395니까 395. 무 아니면 햄무, 이건 양방 배팅 가시면 될 것 같아요. 2, 4, 1, 4, 5 일단 오버 배당으로 보이니까 1대2 정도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승 햄무 오버 1대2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132번 세리에 A 볼로냐 대 유벤투스 경기고요. 일단 <clears throat> 이거는 175 무배당을 받았어요. 무배당을 받았는데 181 들어오겠죠? 1.5 370 3.5 370. 무하고 이거는 해무하고 양방 가세요. <clears throat> 지금 175 무배당이라서 지금 340이 더 낮기 때문에 무가 조금 더 보여지고, 특별한 경우에 그러니까 햄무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배당 보시면은 일단 178, 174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2대2 무승부나 1대2 햄무, 요거는 이렇게 340, 350 양방 배팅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38번 EPL 리즈 대 아스널 경기고요. 일단 171 배당 들어오는 것으로 보여지고 355, 186도 들어오죠. 굉장히 어려운 배당인데 이거는 양방이죠. 이렇게 들어와서 이거나 이건 무승부 없어요. 이렇게 해서 375 역배거나 일단 1.86 곱하기 2 하면은 3.6, 3.72가 되죠. 3.72, 그쵸? 12니까 3.72, 1.71 곱하기 2 하면은 3.42가 되죠. 여기의 갭차는 3의 갭차가 나고, 건이야 조용히 해야지. 쉬. 햄무의 갭차는 13의 갭차가 나요. 여긴 3과 13, 역배가 조금 더 가깝다라고 보여지죠. 리즈 유나이티드 역배. 프렌 굳이 무승부 없으니까 프렌 갖고 할 필요 없고요.
190에 164 오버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예상 스코어는 2대1 리즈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41번 라리가 바르샤 대 엘체 경기고요. 125에 465, 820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coughs> 승 핸승을 받았네요. 네, 바르샤 경기 보면 125에 465이기 때문에 일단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350에 189라서 이것도 지금 사실 요건 양방이긴 해요. 1.5를 더하면 3, 4.5, 4.6인데 5의 갭차밖에 안 나고 일단 205, 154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죠. 오바 배당 205, 205, 205, 205. 네, 일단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경기는 3대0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coughs> 네, 다음 경기 144번 분데스리가 헤르타 베를린 대 도르트문트 경기고요. 일반승의 햄무, 네, 햄무 딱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지죠. 오바 1 차이 나죠. 네, 1대2 햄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경기 에레디비시 147번 스파르타 대 비테세 경기고요. 일단 원정 2배당 굉장히 잘 안 들어오죠. 잘 안 들어오는데 배당해도 1.5를 더하면 3.5죠. 3.5, 3.5에 20 차이가 있고 곱하기 2 하면 4.00이죠. 그래서 정배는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160에 대한 1.5를 더하면은 3.10이죠. 3.10, 3.10에 여기는 3.20. 근데 3.10에 15 차이, 둘 다 15, 15 차이니까 이건 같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단은 승인지 문지 요거는 조금 헷갈리네요. 언어버 봤을 때는 지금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네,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역배 스파르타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승, 프렌, 오바 예상 스코어는 2대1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50번 에레디비시 알크마르 대 빌렘 경기고요. 1, 2, 3의 5배당, 8.1배당, 375, 181 일단 승, 핸승 배당까지는 맞고요. 1, 2, 3, 1, 2, 3이니까 이거는 어떻게 들어올지 모른다는 거죠. 같은 배당이에요. 그래서 들어올 수도 있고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152에 209 일단은 언더 배당이죠. 2.5 핸디패는 3대 0, 2대 0까지는 여기가 들어오는데 3대 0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언오버 기준점이 3.5로 줬기 때문에 일단 언더 배당은 맞기 때문에 2.5 핸디까지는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반승의 핸승 3.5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154번 에레디비시 헤라클레스 대 흐로닝언 경기고요. 192, 320, 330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이 경기는 192에 대한 승, 핸승 배당하고 승의 핸승 배당하고 무의 핸디패 배당, 아니죠. 1.65 곱하기 2 하면은 3.30이죠. 무가 아니라 역배. 167에 186, 일단 오버 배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3대 0이냐 아니면은 1대 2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역배하고 핸승하고 양방 배팅으로 가시는데 지금 165가 있기 때문에 딱 떨어져요, 일단은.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핸디 배당으로. 그래서 이 경기는 흐로닝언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57번 세리에 A 칼리아리 대 우디네세 경기고요. 전형적인 역배 구간대를 받았는데 90에 490, 390, 490, 148. 네. 일반승의 핸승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171에 181. 이 경기는 네, 오바. 이 경기는 490까지는 아니고 390이 더 비슷하니까 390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햄모 1대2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60번 라리가 세비야 대 AT 마드리드 경기고요. 일단 260에 285, 249 배당을 받았어요. 굉장히 이례적인 배당이죠. 일단 141에 234 오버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141에 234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고 139 배당을 줬다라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죠. 390. 핸승이 620이에요. 이거 배당 책정 제대로 된 거 맞나요, 이거? 지금 285 배당도 그렇고 굉장히 애매한 배당을 줬는데, 그나마 여기 2.5로 놓고 보면은 여기 1.5를 더하면 햄모에 가장 가까운 근접한 배당이라고 보여져요. 1대2. 그래서 이 경기는 AT 마드리드의 승리, 그리고 햄모 오버 예상 스코어는 1대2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63번 에레디비시 즈볼레 대 트벤테 경기고요. 340, 320, 189 배당을 받았어요. 350에 167. 네, 이것도 좀 애매하죠. <clears throat> 일반승에 1대 0으로 이기면 350, 얘네가 1대 0으로 이기면 340. 결국에는 즈볼레가 사실은 정배라는 얘기죠. 네. 핸승이거나 હે무만 돼도 얘네보다 배당이 더 높아요. 근데 얘네 1대 0으로만 이겨도 340 더 확률이 높다는 얘기죠. 네. 즈볼레의 승리, 프렌, 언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상 스코어는 1대 0 또는 2대 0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66번 프랑스 FA컵 스타드렌 대 로리앙 경기고요. 143에 370 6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250, 325에 250 승 hen승 배당으로 보여지죠? 네, 일반승의 hen승, 언오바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3대 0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일요일 새벽 5시 경기까지고요. 다음 일요일 낮 경기하고 월요일 경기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합 잘 하셔서 오늘 주말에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